이천이십삼 년 삼월 육 일 월요일 새벽 잠언. 하나님을 불러야 육과 영의 죽음에서 산다. 환난의 날에 매일 하나님을 불러야 신앙이 살고 답을 받게 된다. 주 예수님의 이름을 불러야 자신의 마음도 생각도 살아난다. 불가능한 상황에서도 구세주 예수님의 이름을 불러야 힘이 나고 기뻐서 신앙이 살아난다. 나무에 올라간 사람은 바람이 세게 불수록 그 나무를 더 꼭 껴안고 있어야 떨어지지 않는다. 하나님을 믿는 자들도 환난이 올수록 하나님을 더 부르고 성령님을 더 부르고 예수님을 더 부르며 삼위와 예수님을 꼭 잡고 살아야 된다. 주 예수의 이름을 불러야 구원을 얻는다. 삼위와의 주 예수님을 부르는 것을 낙으로 삼고 매일 끊이지 않고 부르고 간구하며 지난날 도운 것을 생각하고 감사하고 기뻐하며 살 때 구원을 더 확신하게 되고 올해의 목적에도 이르게 된다. 아멘.